Hi everybody, welcome to Peter Science Academy. Today lecture about the summary of the E1, E2. E1하고 E2가 어떻게 틀린지 뭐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E1은 뭐냐면은 여기 이제 사이클로헥산이 있고 여기 어떤 R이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브롬이 붙어 있는데 CH3, CH2OH 이거는 약 base도 되고 weak nucleophile도 돼요. 그래서 이게 이거 어떻게 이게 E1은 slow motion이니까 하나 one by one이라는 뜻이에요. one by one. 그래서 이게 먼저 이 전자 여기 두 개 있던 게 브롬한테 줘요. 바로 이 말입니다. 이렇게 여기 붙어 있던 전자 본드가 이걸 주니까 브롬은 요거는 브롬 거고 요거는 카본 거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두 개 가지고 결국 엑스트라 하나를 갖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브롬 마이너스가 됩니다. 근데 카본은 반대로 여기서 전자 하나 잃어버렸어요. 전자 하나 잃어버렸으니까 카본은 플러스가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요게 이제 base니까, 이게 base니까 전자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base는 전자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proton을 잡아당깁니다. 그러니까 acid base, 이게 산하고 염기의 작용이에요. 그래서 이 proton만 끌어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여기 전자 두 개가 남았으니까 요거는 카본 거고 요거는 proton 거니까, 수소 거니까 여기 이렇게 옮겨가요. 그러면 플러스였던 게 전자 하나 다시 들어갔으니까 제로가 되죠. 그래서 여기 zero charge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떠나가 버려서 여기 가서 붙어버리는 거죠. 여기 가서 붙는데 여기 전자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움직여서 proton을 줘요. 그러니까 또 여기서 뭐가 일어나냐면 이 옥시전은 전자가 formal charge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plus one밖에 안 돼. 또 plus one으로 변해요. 그러면서 이건 leaving group 떠나가 버리는 겁니다. 이게 E1이에요. 그 다음에 E2는 지금 여러분의 책에 나가면 이렇게 나와 있어. C 있고 H 있고 멀리 있는 H, 가까이 있는 H, bond, single bond, 멀리 H, 가까이 H, 바로 평면에 있는 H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sp3 hybrid예요. 그러니까 본드가 하나, 둘, 셋, 네 개이기 때문에 S1, P3. 그래서 total 네 개가 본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네 점을 갖다가 이 네 점 아니면 네 본드를 갖다가 가장 멀리 공간적으로 부작용이 없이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은 공간을 쓰는 것밖에 없겠죠. 평면에 쓰는 거면 서로 반발력이 심하지만.
공간에 놓으면은 제일 멀리 떨어뜨리죠. 그래서 네 bond니까 네 bond를 가장 효율적으로 멀리 떨어뜨리는 방법은 플러스 마이너스 그 없애는 방법은 공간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 모양을 sp3 하이브리드라고 그래요. sp3입니다. sp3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strong base, 이 strong base, E2도 마찬가지로 acid base 작용이에요. 그래서 strong base가 있으니까 여기 strong base는 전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전자가 이 proton을 잡아옵니다. 그 다음에 잡아오니까 이게 없어져 버리고 여기 전자 두 개가 이쪽으로 오고 그럼 여기가 전자가 너무 많으니까 반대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제 수소가 있던 게 전자를 하나 갖고 나와요. 그래서 hydride, 그래서 H-가 됩니다. H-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여기서 double bond가 이렇게 생겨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거는 pi bond입니다. 근데 요거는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지금 본드로 되어 있어요. 이 세 개 본드 아니면 세 개 점은 평면에다 얼마나 평면에 우리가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sp2 hybrid, 그러니까 S1, P2에서 세 개의 평면을 세 개를 갖다 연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3 bond니까 평면이라고 평면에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sp2 hybrid. 그러니까 여러분이 sp3하고 sp2하고 다른 거를 확실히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게 보면은 지금 이런 거예요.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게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이걸 다시 한번 요거를 갖다가 말 모양으로 가서 설명하면 그렇게 돼요. 여기 위에 있는 H, 여기 카본, 멀리 있는 H, 앞에 있는 H 이렇게 돼가지고 멀리 있는 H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 여기서 보면 이 본드가 일로 오고 이게 H를 이 아래에 있는 이게 leaving 거로 내쫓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은 뭐냐면 이게 H인데 이 본드가 여기 말 척추에 오고 요 본드가 이걸 줘가지고 줘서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고 이게 말 꼬리인데 이건 같은 평면에 있는데 반대예요. 그래서 anti-coplanar elimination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반대 방향에 있는 본드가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거하고 이거는 anti-coplanar로 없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면 이거는 E2 elimination은 더 쉽게 하면 anti-coplanar, 그 anti-coplanar elimination이에요. 반대 방향, make sure 반대 방향에 있는 게 서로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갖다 이거 horse projection, 말 모양 projection 이러는데 Newman projection은 이거랑 비슷해요. 이것만 충분히 이해하시면 Newman projection은 충분히 이해해요. 우리가 여기서 여기 눈이 있고 이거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본다고 그래봐요. 그러면 말머리, 여기 귀 두 개 있고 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앞다리, 앞다리고 요건 이건 left, 이건 right 다리, 이거 right 다리, 이건 left 앞다리, left 앞다리 이렇게 보이죠. 그 다음 이것도 마저 보이되니까 요거는 꼬리, 꼬리가 바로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left 앞다리, no, left 뒷다리, 이거는 right 뒷다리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림을 보면은 이거는 이런 본드하고 이런 본드, 이런 본드가 앞 모양이고 이건 뒤에 본드, 이거 뒤에 본드, 뒤에 꼬리 모양인데 이거는 서로 비틀려 있어요. 비틀리다가 영어로 뭐냐, stagger, stagger, 비틀거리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stagger라고 그래요. 이거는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이런 모양으로 있어서 stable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 Newman projection에서 stagger formation, stagger conformation 이래요. Stagger 모양이 생겼을 때 stable하다 그러는 거예요. 뭐 별건 아니죠. 아주 심플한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less stable은 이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bond, bond, bond 서로가 여기 복잡하게 얽혀 생긴 less stable. 이건 Newman projection을 쓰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보게 되니까 이걸 보게 되니까 귀 두 개, 눈 두 개 앞에 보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right leg 이렇게 나와 있고 left 앞다리, 그 다음에 left 뒷다리, left 뒷다리 이렇게 나오면 서로 다 겹쳐 있어요. 그 다음에 꼬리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 꼬리도 머리 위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뭐냐면 eclipse conformation. 그러니까 eclipse는 less stable한 거야. 서로 이렇게 겹쳐 있기 때문에 여기도 겹쳐 있죠. 여기도 겹쳐 있어서 less stable. 근데 eclipse의 뜻은 뭐냐면은 eclipse는 여러분이 개기일식 완전 일식까지 완전히 가려 있다 그런 얘기예요. Eclipse. Eclipse가 close라는 뜻이야. 가려 있다. 그래서 전부 가려 있기 때문에 이거는 steric hindrance. 그러니까 steric hindrance가 너무 방해가 많기 때문에 less stable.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conformation 나왔을 때 이건 stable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product가 많이 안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도 재밌어요. 화학은 이렇게 보면은 화학자가 이런 말 모양 만들어 놓고 Newman projection 이렇게 놓고 그러면은 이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마찬가지로 Newman projection 이렇게 stagger conformation이 나왔을 적에 이 product가 많이 생긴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horse projection에서 이게 anti coplanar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책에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만약 brom이 여기 있고 이게 앞에 left 다리, 앞에 right 다리, 앞에 left 다리, 그리고 이게 꼬리고 이게 이제 뒷다리, 앞다리 뒤에 있는 거, 이거 척추고. 그래서 이게 이 proton은 OH에서 proton은 산성이니까 base가 와서 잡아가고 여기 본드가 이쪽으로 척추에 가서 붙고 여기 엑스트라가 생겨서 이게 이걸 줘서 brom이 마이너스로 돼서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이걸 보면 마찬가지로 anti-coplanar elimination이라고 그래요. Make sure 이거하고 이거는 여러분이 이 말을 생각하시면 anti-coplanar지만은 planar예요. 같은 평면에 있어요. 그래서 E2 elimination을 anti-coplanar elimination이라고 합니다. 꼭 이해를 하세요. 외우지 마시고. Okay, that's what it is. Okay, we're going to vocabulary. Despise. Despise는 무시하다 그러는 거예요. 무슨 despise, 뭐뭐에서 불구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in spite of 똑같은 말이에요. Despicable 이것도 불경하다, 나쁜 걸 얘기하는 거예요. Console, consolation, solace 이거 다 좋은 말입니다. 안부를 전하, 그 뭐 위로하다 그런 말이에요. Console. Lever, lever는 지렛대라고 그래요, 한국말이에요. 그래서 alleviate, 지렛대를 이용해서 가볍게 하다 그런 거예요. 가볍게 하다를 갖다 영어로 alleviate라고 합니다. Statue, 이건 다 stand에서 나온 거야. Statue, status, stature, stature 다 똑같은 말인데 다 stand에서 나온 말이야. 서 있다. 그래서 statue 그럼 동상이죠. Status, status는 뭐냐면은 어떤 상태, 내 신분의 상태를 얘기해 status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stature, 이건 키를 얘기해. 얼마나 키가 크냐. Statute, 이거는 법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건 좀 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Capacity, 이건 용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capacious 그러면은 용량이 많다 그런 얘기예요. Copious, 이건 copy에서 나와 복사하다. Copious 이것도 많다, 아주 많다는 뜻. 복사를 하면 많이 나오죠. 그래서 copious는 많다, plenty하다 그런 뜻입니다. Iniquity, 이거는 equal의 뜻인 equal이 아닌 거 그런 걸 얘기해서 iniquity는 injustice, iniquitous 다 이거 불공평하다 그런 말로 쓰는 겁니다. 오케이. Disaffect. Disaffect는 이 뭐라 그러냐? Affect는 뭐 영향을 주죠. Disaffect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손을 물에 자주 닦고 그러면 병균의 감염을 막을 수 있다. 이걸 disaffect라고 합니다. 오케이? Thank you.